자, 로스터 패치 특집 다섯 번째 급여 이백이십 앞으로 떡상할 팀 컬러는 이 두 번째 편으로 클럽 편입니다. 자, 일단은 앞쪽에서도 얘기를 드렸지만은 결국 이 떡상할 수 있는 팀 컬러의 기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말 그대로 이 고급의 풀백들, 이 고급의 풀백 중에서도 십사에서 십팔 사이의 풀백들이 좋은 선수들이 위치를 하고 있는가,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이 양쪽 풀백을 다 올리기 위해서는 결국 여덟 명의 코어 측에서 하나를 조금 빼서 저급여 고성능으로 좀 뺄 수가 있는가가 핵심인데, 이 두 가지 요건들을 다 충족시키는 팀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클럽팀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떡상할 팀들을 좀 찾아봤고요. 기존에 유행하고 있는 팀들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설명할 건데, 첫 번째로 기존 팀 관점에서 어떤 변화점들이 있을지, 이것은 이 팀에게 상당히 긍정적인 소재로 작용을 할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팀으로는 이견의 여지가 없는 첼시입니다. 아시겠지만 뭐 벤 칠웰, 리스 제임스 이런 친구들이 너무 잘 나왔죠. 너무 잘 나왔고, 뭐 거기에 추가적으로 빅터 모지스 이런 선수들도 사실 챔스 시즌은 아니지만은 이 저급여에서 상당히 잘 빠진 윙백들이기 때문에 저는 첼시가 아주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 동시에 이 코어 쪽에서 뺄 수 있는 선수들이 많아요. 센터백에서 리디거, 토모리 있죠. 그 다음에 위쪽에서는 하베르츠가 또 낮은 급여에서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거기다가 조금 이거는 변칙수긴 한데, 만약에 푸티 쓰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농협 푸티 뭐 구카, 팔카 이런 거 쓰면은 저급여지만 효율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뺄 수가 있고, 동시에 뭐 이건 좀 클래식한 선택입니다. 굴리트 엘에이치나 뭐 티티는 뭐 수비형 미드필더 한정으로 합시다. 티티 굴리트나 엘에이치 굴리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낮은 급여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이런 친구들을 활용해서 코어 쪽에서 급여 빼고 리스 제임스와 벤 칠웰 넣어서 플레이할 수 있다면은, 또 빅터 모지스까지 넣어서 할 수 있다면은 첼시 역시 이번 메타에서도 상당히 강한 팀이 될 겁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레알 마드리드를 살펴볼게요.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애매합니다. 엘에이치 마르셀로나 챔피언스리그 시즌 이십 챔스부터입니다. 십구는 안 좋아요. 이십 챔스부터 좋은 뭐 페를랑 멘디, 그 다음에 뭐 약발 삼이긴 하지만 어쨌든 스탯상으로는 매우 앞서 있는 카르바할, 그리고 이제 뭐 알라바도 있죠. 챔스 시즌 알라바도 있고, 뭐 하키미도 어쨌든 간에 뭐 프리미엄 라이브로 치면 괜찮을 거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쓴다라고 했을 때 이 레알 마드리드가 나쁘지는 않은데, 다만 아쉬운 게 이 중앙 쪽에서 이 코어 쪽에서 급여 빼기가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뭐 번뜩 떠오르는 거는 뭐 케디라가 있긴 한데, 케디라 사실 너무 옛날 카드고 이제 좀 뭔가 좀 애매한 느낌이 있긴 하죠. 그래서 케디라 잘 안 쓰니까 최근에는. 근데 뭐 케디라 쓰면 내릴 수는 있고, 뭐 밀리탕 챔피언스 리그 시즌 쓰면 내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바란 같은 경우에도 엘에이치나 비오이 쓰면은 내릴 수는 있긴 한데, 무언가 이 레알 마드리드 다음을 조금은 잃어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는 막 그렇게 강추하진 않겠습니다만 어쨌든 구현이 가능은 합니다. 이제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케디라나 뭐 밀리탕, 알라바나 바란 저급의 공항을 쓰면은 스쿼드 구성은 할 수 있다는 점을 일단 알려드리지만 모르겠어요. 어, 레알이 진짜 계속 사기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좀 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죠. 뮌헨 같은 경우가 진짜 최대 수혜자입니다. 역대급 수혜자고 급여 이백이십 시대에 가장 베스트한 팀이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지금도 그런 흐름이 있긴 합니다만은 머지않은 시기에 대한민국을 넘을 팀이 나올 거다. 그 팀은 바로 바이에른 뮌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뮌헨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고급여 풀백의 폭이 상당히 좋은 팀이에요. 람도 있죠, 브레메도 있죠, 키미도 있죠, 알폰소 아우베스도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윙백이 정말 좋은 상황에서 중앙 쪽에서 급여를 뺄 수 있는, 이 코어 측에서 급여를 뺄 수 있는 급성비 카드가 정말 많잖아요. 이십일 유씨엘 비달도 가능하죠. 사실 엠씨 발락도 이제 급여 이백이십 시대에서 이십이면은 저렴한 거죠. 그 다음에 그나브리 위치하고 있죠. 센터백에서는 리카 파바르가 이번에 떡상했고 우파메카노도 있죠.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코어층을 건드려도 성능 저하가 없는데 급여는 남아도는 상태에서 고급의 풀백도 퀄리티가 워낙 좋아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바이에른 뮌헨 선택 안 할 수가 없죠. 너무 강한 팀입니다. 바이에른 뮌헨 정말 초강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클럽팀은 아니지만 어쨌든 가장 많이 쓰는 오일호를 기점으로 봤을 때 저는 첼레알이 지금보다 더 강해질 수 있다라고 봐요. 일단은 뭐 리스 제임스나 벤치렐 같은 선수들, 거기다가 프리미엄 라이브 하키미. 하키미는 근데 좀 이거는 추가로 설명드리면은 옛날 시즌은 쓰면 안 됩니다. 옛날 시즌은 왜 쓰면 안 되냐면 옛날 시즌 하키미는 약발이 이나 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본적으로 퍼포먼스가 좋지가 않아. 그래서 프리미엄 라이브나 최근 나온 시즌을 써야 되는데, 그렇다고 했을 때 이제 어쨌든 하키미 충분히 좋죠. 라브도 잘 받고. 그래서 뭐 리스 제임스, 벤치렐, 하키미, 그다음에 마르셀루 이런 좋은 윙백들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운데 쪽에 사실 뤼디거만 섞어줘도 진짜 베스트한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이 뤼디거 같은 것을 섞어주면은 정말 베스트하게 스쿼드가 구성이 가능하고, 아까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첼시에서의 장점인 굴리트 같은 친구들 넣어버리면은 또 빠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첼레알도 지금의 어떤 임팩트보다 더 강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가 기존에 유행하고 있는 팀 컬러를 한번 정리해 본 거고요. 그리고 이 다음에 알아볼 것은 이제 앞으로 떡상할 수 있는 팀 컬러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유벤투스가 떡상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벤투스에는 이 급여 분배가 기가 막히게 되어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비달이 있죠, 유씨엘, 네드베드, 사실 뭐 엘에이치만 써도 충분한 선수잖아요. 거기다가 비에이라도 뭐 좀 많이 가면 농협 국화 이런 거 쓸만하고, 엠씨, 엘에이치도 충분히 좋죠.
거기다가 로메로도 괜찮은 센터백 치고는 급여가 낮아요. 그 다음에 뭐 키에사나 슈체스니나 로카텔리 요런 친구들이 쫙 빠져있고, 가운데에는 호날두 있고 새로 나온 즐라탄 있고, 이런 식으로 급여 분배가 기가 막힌 상태가 나오는데, 거기에 윙백들이 칸셀루, 뭐 산두루, 리히슈타이너, 다니 아우베스 요런 다양한 윙백들, 공격적인 친구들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뭐 잠브로타도 있죠. 뭐 마음먹고 올린다 생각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 유벤투스가 급여 분배 측면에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스트라이커도 호날두가 있는 상황이라 저는 앞으로 떡상하는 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팀으로는 일단은 인터밀란도 마찬가지의 개념으로 떡상할 것 같아요. 인테리, 인터밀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비에이라나 비달, 그리고 페리시치, 그 다음에 뭐 저는 엠씨 마테우스 이제 급여 이십이짜리 미드필더도 저는 급성비가 좋은 선수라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친구들로 배치를 해서 급여를 깎아주고, 앞쪽에는 뭐 즐라탄, 호나우두, 어? 뭐 감성적으로 가면은 뭐 발로텔리도 있고 제코도 있고, 뭐 이런 상황에서 스쿼드가 구성이 깔끔하게 나오죠. 크리스포로 나오고 하는데 풀백들이 미쳤습니다. 하키미, 칸셀루, 브레메, 뭐 까를로스, 하비에르 사네티 등등 다양한 친구들을 집어넣고 쓸 수가 있는 팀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인터밀란도 지금의 선택지보다는 더 많은 선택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새로운 팀 컬러는 이렇게 두 개를 찾아봤고요. 제가 앞으로 이 팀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쭉쭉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스터 패치 특집 어, 상당히 큰 일입니다. 급여가 이백이십이 됐고, 동시에 이번 로스터 패치 특집은 제가 일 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그냥 업그레이드의 개념이 아니라 피파 온라인 사 자체가 그 방향성이 앞으로 이 피파 온라인 사를 롱런하게 하는 데 있어서 아주 많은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특집 다섯 개의 편으로 전반적인 부분을 정리해봤고, 앞으로 이 이후의 영상에서는 좀 더 심도 있는, 깊이 있는, 좀 더 여러분들께 와닿을 수 있는 그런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